자, 이제 두 번째 문제입니다. 점 3,1을 지나고 x축과 y축에 접하는 모든 원의 반지름의 합을 구하래요. 자, 그러면 우선 이제 좌표 평면상에 한번 이게 뭐 어떤 걸 구하라는 건지 한번 그림을 그려볼게요. 점 3,1을 지난대요. 1, 2, 3. X가 3일 때 y는 1. 자, 여기 있는 이 점 3,1을 지나고요. X축과 Y축에 접한대요. 자, 그러면 X축과 Y축에 접하면서 여기 있는 이 3,1을 지나는 원을 그리려면 이 안쪽에 이런 하나의 원이 이렇게 있겠죠? 그런데 안쪽에만 있는 게 아니라 좀 큰 원, 이런 원도 있을 거예요. 이거 그리면 엄청 크겠죠? 뭐 이렇게, 이게 그럼 이제 풀이 공간까지 차지하니까 대략 한 이런 거 어떤 큰 원이 될 거예요. 한 중심은 대략 한 요쯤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렇다면 지금 여기서 원하는 내용이 모든 원의 반지름의 합을 구해달래요. 그러면은 모든 원의 반지름을 구할 수 있는 어떤 식을 만들려고 지금 이 상황을 다시 한번 봤더니 조금 확대할게요. 지금 힌트가 뭐냐면 X축과 Y축에 접한대요. 접하게 되면 중심과 이은 선이 존재한다면 이 각은 우리 직각이라고 배웠죠. 이렇게 따지자면 여기 있는 반지름을 만약에 내가 R이라고 한다면 여기 있는 X좌표 값도 R이 되고 Y좌표 값도 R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중심은 R, R이 되겠네요. 뭐 여기 있는 이 R은 R로 잡아도 되고 A로 잡아도 되고 편한 식으로 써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원의 방정식은 다음과 같이 x-r의 제곱 플러스 y-r의 제곱은 r제곱, 이런 식으로 반지름의 길이가 이 원의 중심의 좌표 x, y 값이 되는 경우의 문제죠. 이거는 안쪽 원이건 빨간색 원이건 바깥쪽 원, 그 파란색 원이건 상관없이 이 식을 만족하는 원이 바로 이 3,1을 지나면서, 아니 x축과 y축에 접하는 원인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런 원이 3,1을 지난대요. 얘를 지난다는 얘기는 x에다가 3을 대입하면 y값은 뭐가 나온다? 1이 나온다는 얘기죠. 이 식을 만족하는, 이 원의 식을 만족하는 값이 바로 뭐냐면 이 원 위에 있는 점들의 xy 좌표값들이잖아요. 결국엔 3,1을 잰다는 얘기는 xy에다 3하고 y에다가 1을 대입하면 그 식이 성립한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3,1을 대입해서 이 식을 좀 정리하잖아요. 그러면 r에 대해서 반지름에 관한 어떤 그 반지름을 구할 수 있는 식이 나오게 돼요. 자, 그래서 대입을 하면 다음과 같이 3 마이너스 r제곱 플러스 1 마이너스 r제곱은 r제곱이 되어서 다음을 정리해주면요. 곱셈 공식에 의해서 9 마이너스 6r 플러스 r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1 마이너스 2r 플러스 r제곱은 r제곱. 자, 그래서 더해서 0이 되는 거 지우고요. 그리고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면 r제곱 마이너스 8r 플러스 10은 0 이게 나와요. 자, 그러면 이걸 만족하는 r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반지름인데 문제를 다시 한번 볼게요. 축소해서 봤더니 우리가 구하려는 게 모든 원의 반지름의 합을 구해달래요. 반지름을 각각 구하는 게 아니라 이 반지름을 모두 더한 값을 구해달래요. 그렇다면 우리 식에서 찾은 거는 이 반지름에 관한 식이 다음과 같이 나오는 거고, 이 식의 차수를 봤더니 2차 방정식이니까 이 반지름엔 몇 개가 나온다? 2차 방정식의 해 두 개죠. 여기에서 두 개가 나와요. 여기서의 두 개는 아까 얘기했던 빨간색 원과 빨간색 원과 파란색 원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두 개를 더해라요. 더 합을 구해달래요. 이 각각을 구해서 해도 되지만 이 문제는 선생님이 이 부분을 자세히 설명하는 이유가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하면 바로 구할 수 있어서 이렇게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얘기한 거예요. 자, 근과 계수의 관계 생각나나요? 근과 계수의 관계. 자, 오른쪽에다가 살짝 다시 한번 근과 계수의 관계 설명을 해볼까요? 자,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이 있는데 얘의 근이 알파 베타라고 해보세요. 그럴 때 이 알파 베타를 더한 값은 어떻게 나온다고 했나요? 마이너스 a분의 b가 된다고 했고, 알파 베타 두 개의 근을 곱한 값은 a분의 c가 된다고 했죠. 자, 얘의 근이란 얘기는 이 식을 만족하는 x값이 뭐가 된다? 알파이고 또는 x값이 베타일 때 이 두 개의 근을 더하면 여기 있는 이 계수 a, b, c와 어떤 관계가 있다는 게 근과 계수의 관계였죠. 자, 그러면 다시 문제를 봅시다. 이제 이해가 좀 되나요? 지금 이거는 반지름에 관한 식이잖아요. 반지름에 관한 2차 방정식인데 그게 두 개 나온단 말이에요. 그런데 문제에서 원하는 거는 반지름의 합을 모두 구하고 있어요. 모든 반지름의 합. 그럼 결국엔 뭘 얘기하는 거예요? 얘의 근이 알파 베타라고 한다면, R의 값이 알파 베타라고 한다면 그 두 개를 더한 값을 구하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부호 바꿔서 마이너스 a분의 b. 그러니까 답은 뭐가 돼요? 8. 이렇게 간단히 나오겠죠?
자, 이 문제는 좀 식도 세워야 되고 마지막에 근과 계수의 관계 좀 이제 이렇게 나온 지 조금 시간이 돼서 좀 잊어버릴 만할 때 다시 나오게 되는데 그래서 좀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근과 계수의 관계를 잘 학습한 사람이라면 지금 마지막 단계에서 어떤 내용을 선생님이 설명하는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풀지 않는다면 여기 있는 이 R을 구해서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좀 구한 다음에 두 개의 값을 더하는 건데 그러면 이제 8이 나오긴 나와요. 근데 좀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요. 과정도 너무 길고. 그래서 이런 유형의 문제는 꼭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해서 해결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번 문제도 좀 푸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네요. 그래서 다음 문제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설명을 할게요. 예, 여기까지요.